사과를 구워보자 편.
<laughs> 얘들아, 오늘 간식은 구운 사과란다.
<laughs> 네? 사과를 구워요? 우와, 난 이런 건 처음 봐. 타마야, 넌 어때? 먹어본 적 있어?
그치만 들어본 적은 있어.
그래? 넌 들어본 적은 있었구나. 어쩐지 맛있어 보이진 않는데. 혹시 오래된 사과는 아닐까? 아, 설마, 설마 그럴 리는 없을 거야.
와, 이 냄새, 버터 냄새가 나는데?
혹시 사과에 버터를 바른 거야?
그래, 맞아. 어서 먹자, 얘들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그건 그런데 어떻게 먹어야 하는 걸까?
아, 스푼으로 껍질을 벗긴 다음에 먹으면 돼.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먹으렴.
우와, 우와, 진짜 맛있어요. 사과를 구우면 이렇게 달고 맛있어지는구나.
이 구멍에 설탕을 넣은 다음 구우면 돼.
와, 그렇게 굽는구나. 부드러운 게 입에서 살살 녹아. 어쩜 이렇게 맛있을 수가. 정말 최고야. 건포도도 들어가 있어. 어쩐지 외국에서 온 간식 같다, 그치?
그냥 먹는 사과랑은 딴판이야.
그러게 말이야. 저 언니, 혹시 특별한 사과를 구운 건가요?
그렇지 않아. 과일 가게에서 파는 보통 사과를 구운 거란다.
에? 그럼 우리 집에 있는 사과로도 이렇게 멋진 간식을 만들 수 있겠네요. 정말 맛있다.
구운 사과라고?
얼마나 달고 맛있는지 몰라요.
오, 사과를 구워 먹다니.
입에서 살살 녹는 게 마치 달콤한 솜사탕을 먹는 것 같은 걸요. 할아버지도 한번 드시면 틀림없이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 그렇다면 나도 먹고 싶구나.
엄마, 제발 만들어주세요. 네?
사과를 구우려면 오븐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 집에는 오븐이 없잖니.
하긴 우리 집에 그런 게 있을 턱이 없지. 어이, 사과가 있으면 뭐하나. 구울 수도 없는데 뭐.
그 다음 날.
뭐? 모닥불로 구운 사과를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응, 우리 아빠가 지난번에 캠핑 가셨을 때 모닥불에 구워보셨대.
모닥불에 구운 사과라니 정말 맛있었겠다.
사과가 뭐가 어떻게 됐다고?
아, 구운 사과 얘기를 하고 있었어.
왜? 그게 대체 뭐야?
어제 리안의 집에 가서 처음 먹어봤는데 입안에서 살살 녹는 솜사탕 같은 게 마치 천국의 사과를 맛보는 것 같지
그렇게 맛있는 사과가 있다니 나도 먹어보고 싶다. 그냥 보통 사과는 이제 질려버렸어.
정말? 사과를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물론이지. 집에 선물로 들어온 사과가 상자째 쌓여 있거든.
그렇게나 많이? 아, 그렇다면 말이야. 구리야, 너네 집에 가서 모닥불에다 사과를 구워 먹으면 어떻겠니?
아, 좋아. 그럼 다 같이 가자.
<laughs> 모닥불에 사과를 굽는다고? 나도 갈래. 가도 되지?
그야 두말하면 잔소리지. 자, 그럼 내일은 어때?
아, 찬성이야. 아, 그런데 건포도랑 설탕 그리고 버터를 준비해야 하는데.
아하, 건포도라면 우리 집에 있으니까 가져갈게.
좋아. 그럼 건포도는 네가 책임지는 거다.
걱정 붙들어 매.
그럼 난 버터를 가져갈게, 마루코.
그럼 난 설탕을 준비해 갈게.
저기 나도 가면 안 될까?
뭐, 수리 너도?
너무해! 나만 따돌리고 니들끼리 먹다니!
아, 저기 그게 아니라.
그럼 내일 보자.
아이고.
마루코, 잠깐 이리 와보렴.
어? 이게 뭐예요?
널 위해 사과를 구워봤단다. 자, 같이 먹지 않겠니?
저 할아버지, 제가 말했던 구운 사과는 하나를 통째로 굽는 사과였다고요.
무엇이라고라? 사과를 통째로?
그리고 안에 설탕 같은 것도 넣는 거려.
아, 그냥 굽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구나.
어?
어? 아, 타버렸네. 아, 이런 미안하구나, 마루코.
할아버지, 저 실은 내일 구리네 집에서 구운 사과를 만들 건데 할아버지 것도 꼭 챙겨올게요.
뭐? 날 위해 사과를 가져온다고?
네, 입에 넣으면 살살 녹는 구운 사과를 가져올 테니까 꼭 기대하세요, 네.
우와, 이렇게 감격스러울 수가. <laughs> 기대하고 있으마.
그 다음날.
와, 사과가 정말 많이 했구나.
매일 먹어서 슬슬 지겨워지던 참이야.
난 이걸 준비해왔지롱.
매실이잖아.
그럼 건포도는 안 가져온 거야?
아하, 건포도는 어제 맛을 보느라 다 먹어치워버렸지 뭐야. 미안해.
그렇다고 건포도 대신 매실을.
그게 건포도나 매실이나 말려서 쭈글쭈글한 건 다 똑같은걸. <laughs>
그렇지. 할머니가 사이좋게 나눠 먹으라고 주셨어.
사탕이구나. 건포도였으면 더 좋아했을 텐데.
어? 그래서 불만이란 거야?
아, 아니야. 오해하지 마. <laughs>
저기 근데 구운 사과는 어떻게 만드는 거야?
내가 아빠한테 물어봤어. 잠깐만. 먼저 사과의 윗부분을 조금만 자른 다음에.
이러면 되겠니?
네, 아주 완벽해요.
자, 그럼 엄마는 장 보러 가야 하니까 조심해서 하거라.
아, 네.
그럼 아버님, 애들을 부탁해요.
아이, 사과심을 파내는 게 이렇게 어려울 줄이야.
어? 아이, 어? 아, 미안, 미안.
아, 너무한다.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설탕이랑 버터는 이 정도면 될까?
레시피대로라면 건포도만 있으면 완벽할 텐데.
건포도 대신에 다른 걸 넣어볼까?
아, 그거 재밌겠다. 초콜릿을 넣어보면 어떨까?
아이, 미안하지만 우리 집은 초콜릿이 없어.
아하, 그럼 김가루는 어때?
그딴 게 맛있을 리 없잖아.
아, 다 똑같이 만들지 말고 각자 다른 걸 넣어서 만들어보는 게 어때?
그래도 될까?
그럼 여러 가지 구운 사과 맛을 맛볼 수 있을 거야.
<laughs> 그거 재밌겠는데? 좋아. 우리 집 부엌에 있는 거라면 뭐든지 써도 좋아.
그래, 좋았어. 누가 제일 맛있는 사과를 구울지 내기해보자.
잠깐만, 레시피부터 이리 내봐.
어? 팥이잖아. 단팥죽이나 팥빵처럼 맛있겠지? 이걸로 결정.
딸기랑 사과가 만나면 환상의 조합이겠지? 좋았어. 난 이걸로 해야지.
매실이랑 다시마랑 북어포를 넣어서 특이한 사과구이를 만들어야지.
타마야, 넌 뭘 넣을 거야?
아, 난 설탕이랑 버터만 넣어서 만들어 보려고.
어?
제가 만든 매실 다시마 사과를 빨리 꺼내주세요.
서두르지 마. 손가락으로 찔러서 부드러워야 완성이니까.
아직 단단한 걸.
그럼 더 구워주세요. 아, 불길 바로 옆 말고 타지 않게 좀 떨어진 곳으로요. 특히 제 사과가 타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
어째 수리가 너무 열심인 것 같아.
자, 어서 먹어보자.
세상에, 아이고 너무 싫어.
아, 매실을 넣을 때부터 그럴 줄 알았다고. 어째서 내 건 이렇게 물이 많아져서 싱거워진 걸까?
아, 팥이는 내 사과는 대성공.
정말? 그럼 나도 한번 먹어볼게. 우와, 축하해. 정말 맛있는데?
아, 타마 것도 맛있는데.
나도 한 입 더 먹을래.
역시 성공할 줄 알았어. 정말 맛있어.
<laughs> 정말로 그래? 아빠가 가르쳐주신 대로 하길 잘했어.
타마야, 나도 한 입 먹어봐도 될까?
<laughs>
아, 뜨거. 정말 맛있다.
할아버지, 더 오래 구우시게요?
<laughs> 천천히 뜸들이려고.
아, 진짜 맛있죠?
우와, 천국의 맛이야.
밥보다 훨씬 더 많아.
그러게, 정말 맛있어.
나도 다음부턴 이걸로 할래.
하나 더 있었는데.
아이, 뭐야, 군고구마였잖아.
누가 뭐래도 난 이게 최고인걸. 역시 군고구마가 최고야.
아, 할아버지 선물은 흑설탕 캔디를 잔뜩 넣어 만든 사과구이로 해야겠다. 자요, 할아버지. 할아버지를 위해 특별히 만든 구운 사과예요.
오, 드디어 왔구나. 이 할애비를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준 사과 구이니까 맛있게 잘 먹구마.
안에 돌이.
네? 아, 그럴 리가 없는데. 아유, 사탕이 녹지 않고 그대로 있잖아.
그날 할아버지가 먹은 건 입에서 살살 녹기는커녕 돌을 씹은 듯 딱딱하기만 한 사과구이였다.